Let me take another selfie.
예, 지금 에어컨 때문에 이슈가 좀 되고 있는데 카페 내에서 저도 좀 이해가 안 되긴 합니다. 근데 일단은 제가 사용을 하면서 지금 봐보니까 지금 온도를 제가 한번 올려볼게요. 그러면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으로 표시가 돼요. 이게 지금 쭉 올리다 보면 24도, 25도가 되면 빨간색으로 바뀝니다. 이게 아마 이게 히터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하얀색은 아마 그 중간 부분인 것 같고, 20도가 돼야 이게 파란색으로 바뀌어요. 근데 이 파란색이 바뀌어 20도 정도 맞춰 놓으면은 그나마 뒤에서 좀 시원한 바람이 나오긴 합니다. 이게 현대에서 아마 계속 아까 회원분도 가셔서 점검을 받았는데, 일단은 저도 지금 일단 20도로 일단은 맞춰 놨어요. 그래서 뒤에서 바람이 나오는 게 조금 더 22도나 뭐 고점에서는 보다는 확실히 시원한 바람이 뒤에서 나오긴 합니다. 근데 이제 앞에가 조금 춥다는 게 문제인데, 뭐 바람을 일단은 좀 뭐 이걸 좀 조이셔서 줄이시던가 뭐 이런 방법밖에 일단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쏘렌토도 마찬가지고요, 팰리세이드도 마찬가지고, 제가 지금 각 동호회별로 다니면서 찾아봤는데 다 같은 이슈더라고요. 근데 다 동일해요. 갔을 때 전부 다 정상이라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온도 설정에 이게 지금 하얀색으로 바뀌는 구간에서는 그 바람이 일단은 앞쪽 바람은 시원하게 나오는데 뒤쪽은 그렇게 시원하게 나오는 것 같지가 않아요. 일단은 이게 지금 영상처럼 파랗게 변했을 때는 좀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, 이렇게 하얗게 변했을 때는 좀 미지근한 바람이 나오는 걸로 지금 일단은 확인이 됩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